안녕하세요, 불타는장판지입니다. 오늘은 핫토이의 아이언맨 마크 세븐을 보죠. 오백 번째 제품으로 변신이 되는 아이언맨입니다. 아이언맨이 새겨진 박스가 눈에 띄고요. 아이언맨을 상징하는 빨간색을 바탕으로 했네요. 옆으로 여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 어두운 색이네요. 고가의 몸값을 자랑하는 아이언맨입니다. 기존에 나왔던 마크 세븐하고 다른 점은 슈트포드 모드로 변신하는 것과 다이캐스트라는 점, 그리고 높은 가격의 차이가 있습니다. 관절이 삼십 군데 정도 되는 것 같아 여러가지 포즈를 잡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어 보이고요. 조심히 다룬다면 전시하는 데 큰 문제는 없는 듯 하네요. 조심히 다루고 있어 좀 느려 보일 수 있어요. 가동률은 영상을 보시죠. 허리도 늘릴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좌우 가동률도 볼 수 있어요. 다리의 움직임을 수월하게 하기 위해 최대한 펼치는 것이 좋아요. 다리를 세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했고 영상보다 가동률을 늘리면 부서질 수 있어요. 생각보다 접지력이 약해서 빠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왜냐하면 슈트포드로 변신할 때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종아리 부분에 갑주도 열고 닫을 수 있어요. 해치 오픈을 좋아하는 분들은 만족하시겠네요. 이펙트 파츠를 끼울 수 있는 손이죠. 손가락 관절이 움직일 수 있는 손이죠. 안쪽으로 움직이는 것이 좋고 바깥쪽으로 움직이지 마세요.
아이언맨 마스크죠? 토니 스타크의 얼굴이죠. 얼굴은 정말 최고네요. 손과 얼굴을 교체해 볼게요. 슈트포드로 변신할 때 필요한 발이죠. 양쪽 어깨에 끼울 수 있고 이펙트 파츠도 끼울 수 있어요. 미사일 발사대가 있는 아머죠. 슈트포드 변신에 필요한 아머죠. 허벅지 갑주, 터미네이터 재탕 받침대, 배틀 데미지로 교체할게요. 팔을 교체할 때 조심히 빼야 합니다.
괴물같이 보이네요. 이천십구 년 핫토이 영상은 아이언맨 마크 세븐으로 마무리하고 내년도 핫토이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죠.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다음에 봐요.